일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또 도전이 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서 팔 장 일 절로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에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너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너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너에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아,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너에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먹이시고 어떻게 입히셨는지를 기억하라 라고 말합니다. 광야에서 먹이고 입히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의도를 잘 이해하면, 그것을 마음에 잘 품으면 가나안에서도 어떤 마음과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모세가 무엇이라 말했는지 모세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 자 지키지 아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 금방 읽어드린 모세의 말에 따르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의도적으로 낮추시고 주리게 하시고 이전에 본 적이 없었던 만나를 통해서 그들을 먹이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설명되어져 있죠. 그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님을 알게 하려 하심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에서 음, 이스라엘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것은 가나안에 살아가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같은 울림과 같은 말 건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삶들을 살아낼 때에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셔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의 삶에 벌어지는 일들 속에서 꺼내서 다시 생각해 보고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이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을 때 사람이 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사람이 떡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대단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수고해야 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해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애를 쓰고 마음을 나누고 시간을 나누고 돈을 사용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필요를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땀을 흘려서 수고해서 어떤 성취를 해내야 합니다. 그것 없이 우리가 그저 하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한다라는 핑계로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어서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떡으로만 살 것은 아니지만 떡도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것이 자녀들을 키우는 일이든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일이든 여러분들의 목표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꿈을 꾸는 일이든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목표를 세우고 꿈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그것들을 이루도록 최선을 다하셔서 오늘 하루를 땀을 흘리고 애를 써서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떡으로만 사는 건 아니다. 이어지는 말씀 뭡니까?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이 말씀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할 때, 예, 기초적으로는 우리가 이 말씀 받아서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품고, 예, 그 말씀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때로는 외우기도 하고 때로는 묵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공부하기도 하고 살아가라는 말이죠. 그러나 그것 이상의 말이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던 대로 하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열심히 살다가 이게 다가 아니라는 생각들을 멈춰서서 훈련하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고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멈춰서서 들여다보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일까? 한 번 더 물어보고 따져보는 거죠. 그런 멈춰섬의 훈련들을 통해서, 조용해지는 훈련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며 살아라라는 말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혹 어려움에 처해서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 이 말씀 꺼내서 용기를 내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들의 삶에서 뜻하지 않은 축복과 감사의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이 말씀 꺼내서 아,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나님께 겸손하게 감사드리고 또 아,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더 많이 섬기라고 하는구나. 사랑하라고 더불어 살라고 하시는구나. 기억하면서 더 많이 사랑하시며 살아가시는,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귀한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 말씀 때문에 때로는 용기를 내고 때로는 겸손해지고 때로는 더 많이 사랑하고 여러분들 자신을 칭찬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더불어 사랑하고 섬기며 사는 일에 힘을 얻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흔들리고 마음이 나뉘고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내가 그것을 이루었는 양 교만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다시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너희가 최선을 다해서 떡을 위해 수고해라. 그러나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해라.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사람인 것을 기억해라. 그러니 문득문득 멈춰서서 이것이 하나님 주신 은혜인 것들 기억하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시는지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갖고 그 시간을 통해서 때로는 힘을 내고 때로는 묵묵히 걸어가고 때로는 겸손하고 때로는 더 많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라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붙잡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